연작 쇼츠동화 망태할배 시리즈야. 오늘은 1화 저주의 망태야. 마을 끝자락 버려진 폐가에는 망태할배라 불리는 수상한 노인이 살고 있었어. 그는 낡은 망태를 등에 지고 다니며 마을 사람들에게 저주받은 물건을 판다는 소문이 돌았지. 짙은 안개가 마을을 뒤덮은 밤, 폐가 옆에서 낡은 망태를 짊어진 망태할배가 나타났어. 망태할배가 나타날 때마다 마을엔 불행이 뒤따랐고 그 망태에는 사람의 영혼조차 삼킨다는 소문이 돌았지. 그날 마을의 갑부 황노인은 망태할배를 기다리고 있었어. 마을 사람들은 황노인을 저팔계 영감이라 불렀는데 그 이유는 그에게 마누라 외에 첩이 3명이나 있어서였지. 저팔계 영감은 유독 여인네의 탐스런 젖가슴을 만지는 걸 좋아했어. 여인네의 젖가슴을 만지지 않으면 잠을 자지 못했지. 그런데 얼마 전에 저팔계의 사랑하는 마누라가 죽었어.
망태할배, 내 아내를 살려주시오.
저팔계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지. 망태할배는 한동안 저팔계를 말없이 바라보다 낮게 웃었어.
내 망태 속엔 내가 원하는 것이 들어있지. 허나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이야. 내가 얻고자 하는 만큼 잃어야 할 것도 클 거요.
황노인은 주저하지 않았지.
돈이라면 얼마든지 있어. 내 아내 젖가슴은 이 세상에서 가장 탐스럽고 예쁘지. 마누라가 없어지니 세상 사는 재미가 없어.
망태할배는 망태의 입구를 천천히 열었지. 망태 속에서 검은 연기가 흘러나와 형체를 알 수 없는 여인의 모습이 어렴풋이 드러났어. 순간 황노인의 눈에 눈물이 고였지.
여보, 정말 당신인가?
그러나 희미한 여인의 얼굴은 금세 일그러졌어. 눈동자는 새까맣게 번져 있었고 여인의 입가에는 섬뜩한 미소가 번졌지.
날 다시 불러낸 죄, 내 피로 갚아야 하지 않겠느냐?
그 순간 황노인의 집에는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어. 저팔계에 숨겨진 비밀이 드러났지. 망태 속에서 나온 건 저팔계가 젊은 시절 살해한 여자의 영혼이었어. 황노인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비명을 질렀지. 망태할배는 등을 돌린 채 중얼거렸어.
욕망은 늘 피로 물드는 법이지.
그때 저팔계의 딸 서영이가 나타났어.
아버지, 이게 무슨 짓이야?
서영은 눈물을 쏟으며 외쳤지. 하지만 황노인은 냉정했어.
그건 사랑을 위해서였어. 너도 곧 이해하게 될 거다.
망태할배가 말했지. 그의 눈빛은 검고 깊었으며 목소리는 마치 땅속에서 우러나오는 듯했어.
욕망은 결국 파멸을 부르지. 하지만 그 파멸 속에선 진짜 진리가 나온다네.
그 순간 폐가 위로 까마귀 떼가 날아올랐어. 마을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고 또 한 번의 저주가 시작되었음을 직감했지. 1화 저주의 망태 끝이요.